아침에 사람이 간다.
광어. 야, 크다. 자연산 광어. 자연산 광어 한 마리 잡습니다.
가오리 한 마리 이어가 2만 원 준대.
예?
가오리 한 마리 5천 원 하는데 이거 한 마리 이어가 2만 원 준대.
아, 2만 원.
가브리, 예, 예.
아,
가브리 그건 어떻게 먹어야 돼요?
이러면
자, 해, 다 있어.
아,
그래서 내가 그거 하지.
아, <laughs> 알았어.
아, 예, 예. 좀 해드릴게요, 해드릴게요. 머리하고는 우리 매운탕 끓여 먹게.
그래, 그가 그 아저씨 멘트를 다
자연산 광어 살아있습니다. 전문가의 손길을 받아가지고. <laughs>
아니 하나만 다 한다.
아, 오늘 작품 한 프로 나옵니다.
15,000원 내갖고 담아놓으면 비싼 거 물어보고 그 양반 5만 원을 더 올려서 14,000원.
자연산 광어
아이고, 이게 요새
살아있네.
사장요, 밤에
살아있습니다.
만 원짜리 100원짜리
비주얼. <laughs>
아저씨 펜 뺄까요? 펜 뺄까?
야, 고기. 사시미 내공이 느껴집니다. 광어살.
오늘 초밥 해 먹으면 되겠네.
초밥도 해먹고, 오늘. 광어하고 저 숭어하고 해, 초밥도 해먹고, 초밥도 해먹고, 광어 회도 먹고, 간자미 회도 먹고.
물을 타갖고 거기다 내려놔서
아, 간자미도 좋습니다. 살아있네, 살아있어.
이거 예, 요거
배를 보시면 자연산입니다, 광어.
이 고기 이름이 뭐예요?
이거. 달갱이.
아, 이 고기는 달갱이랍니다. 이 고기는 달갱이.
달갱이. 그 고기가 있네, 이 고기는.
아, 달갱이 살아있네, 달갱이.
살아있는 거.
달갱이 살아있습니다. 맛있겠다, 맛있겠어.
이랬는데 왜 한다.
어?
씨는 왜,
어.
아들이 자기는 왜 삼겹살 초밥 안 해주냐?
삼겹살 초밥 한번 해주면 돼.
응. 아, 딱 멋지게 잘 떼신다, 완전.
어.
살 한 개도 안 남고 싹 떠.
아.
<laughs>
세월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집도 안 하는데. <laughs>
살아있는 이 칼솜씨.
이 해물,
하다 보면 자꾸 늘어나던데, 저도 하니까.
어.
뭐 이런 데 살이 많이 붙어요.
예.
이 해물라고 하는데 매운데
그렇죠?
한입이 더 뜨려고 이제.
야.
예, 해먹으려 하는 거예요.
더 뜨려고.
야, 딱 뼈.
봉지야.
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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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, 뒤에.
봉지 내가 갈아갈라고.
<laughs> 살아있네, 살아있어. 아. 살아있습니다. 살아있어.
회는 따로 담고 고기 껍데기는 따로 담아요.
아, 따로 그래 담아도 됩니다.
이게 너무 작네.
그래도 다 들어갑니다.
회는 담아도 되겠는데.
살아있습니다. 살아있어요.
가져가지고.
오늘은 덕포배에 살 고기가 없습니다. 바다의 꽃, 멍게꽃 한번 보세요. 멍게꽃, 고동.
아빠 옷에 물
예, 나와 있습니다. 간재미 한 마리 있습니다.
그냥 담아주시면 돼요.
이거 커피 대기가 할 줄 압니까?
예. 그거는 내가 할 줄 알아.
아.
쓰는 건 잘 못 써서 그래.
<laughs> 이거는 간재미입니다. 간재미 사시미.
아, 기술이라.
아, 간재미 껍질 벗기는 거 기술입니다. 기술. 오랜 세월 내공이 느껴지십니다. 아, 손질. 아이, 진짜.
이거 매운탕 한 대가
예.
예. 저기 알 떨어져.
아,
<laughs> 매운탕 소쿠리 저 밑에 있잖아.
아, 매운데 소그리.
밑에다 이해놓은 게는 포도 못하고 이제.
아빠 저 봉다리 들고
어. 이거는 숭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응?
어.
돈 드리세요.
예. 예. 오늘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돈 드려요.